오늘 아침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올가을 들어 가장 쌀쌀했습니다.
낮 기온은 이십삼 도 안팎까지 올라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소식 이혜민 기상캐스터가 전합니다.
연일 올가을 들어 최저기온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은 어제 아침보다 기온이 더 떨어졌는데요. 현재 진주의 아침 기온 칠 도로 올가을 들어 가장 춥고 거창은 무려 사 점 구 도까지 떨어지면서 쌀쌀합니다. 하지만 낮 동안에는 햇살이 따스해서 일교차만 주의한다면 바깥 활동하기 좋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도 외출하실 때 겉옷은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네, 이 시각 구름 영상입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맑은 하늘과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 다만 강원 산간에는 첫서리가 내리고 물이 어는 곳이 있겠는데요. 중부 내륙과 산간 그리고 남부 산간에도 서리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우리 지역 아침 저녁으로 쌀쌀합니다. 낮 최고 기온 창원 이십삼 도, 의령 이십이 도, 김해 이십사 도 예상되고요. 경남 서쪽 지역 역시 낮 기온 이십삼 도에서 이십사 도 선까지 오르면서 기온차가 더욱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물결은 남해와 동해에서 삼에서 사 미터까지 높게 일다가 차츰 낮아지겠습니다. 네, 당분간 별다른 비 소식 없이 쾌청한 가을 하늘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날씨였습니다.